장사꾼의 장애사회생존기 제목 자립의 역사. 오늘은 당사자에게 중요한 자립생활에 대해 공부해봅시다. 자립생활이란 장애인 스스로 삶을 계획하고 선택할 권리인데요. 자립생활은 1960년대 미국에서 애드 로버츠라는 중증장애인이 처음 주장했어요. 그는 많은 반대에도 불구하고 중증장애인 최초로 미국 버클리 대학에 입학했어요. 로버츠는 동료들과 장애인 스스로 결정권을 가져야 한다는 자립생활 운동을 전개하고 그 이념을 추구하는 장애인 자립생활센터를 세웠어요. 자립생활 운동은 미국을 장애 친화적인 사회로 변화시켰어요. 한편 한국은 장애인이 살아가기 매우 어려웠어요. 입학, 취업을 거부당했고 보도의 높은 턱은 외출조차 어렵게 만들어 대다수의 장애인은 사회활동은커녕 집, 병원, 시설에서만 생활해야 했습니다. 1990년대 자립생활의 이념이 우리나라로 전해지게 되어 미국이 장애 친화적으로 변하는 걸 바라본 장애인 당사자들은 자립생활운동을 공부하여 2000년대 각 지역마다 자립생활센터를 설립하게 됩니다. 자립생활센터는 당사자와 함께 이동권 투쟁, 활동지원제도 쟁취 투쟁, 장애등급제 폐지 농성 등을 전개하여 장애인의 자립을 지원하는 제도나 서비스를 도입시켰습니다. 자립생활센터는 당사자 간에 서로를 지지하는 동료상담, 권리를 지지하는 권익옹호, 탈시설과 자립을 지원하는 등 장애인 당사자가 운영의 주체가 되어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동안 자립생활은 한국 사회에 많은 변화를 가져왔지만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자립생활센터는 장애인 당사자와 함께 머리를 맞대고 장애인의 자립이라는 목표를 위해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립생활의 역사에 대해 이야기했는데요. 자립생활의 이념처럼 장애 여부 등 각자의 특성에 상관없이 모두가 동등한 기회를 얻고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사회 환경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